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암호화폐 시장에서 나타난 자금 흐름의 변화와 그 배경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비트코인 투자 상품에서의 자금 유출. 최근 비트코인 투자 상품에서 상당한 자금 유출이 발생했습니다. 지난주에만 약 오억 칠천백만 달러의 자금이 비트코인 투자 상품에서 빠져나갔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공격적인 통화 정책과 예상보다 높은 인플레이션 수치로 인해 투자자들이 위험 자산에 대한 노출을 줄이려는 움직임으로 분석됩니다. 알트코인으로의 자금 유입. 반면 일부 알트코인 투자 상품은 자금 유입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특히 엑스알피는 지난주 삼천팔백오십만 달러의 순유입을 기록하며 두드러진 성과를 보였습니다. 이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리플에 대한 소송을 철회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로 해석됩니다. 또한 솔라나는 팔백구십만 달러, 이더리움은 삼백칠십만 달러, 수이는 백사십칠만 달러의 자금 유입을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알트코인 시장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이 지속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지역별 자금 흐름. 지역별로 살펴보면 미국에서는 비트코인 투자 상품에서 오억 육천만 달러의 자금 유출이 발생한 반면 유럽 시장은 다른 양상을 보였습니다. 독일과 스위스에서는 각각 삼천오십만 달러와 천오백팔십만 달러의 자금 유입이 나타나 유럽 투자자들이 암호화폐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의 영향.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소송은 암호화폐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최근 에스이씨가 코인베이스에 대한 소송을 철회하면서 리플과의 소송에서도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기대감이 엑스알피 투자자들 사이에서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대는 엑스알피 투자 상품으로의 자금 유입 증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장 전망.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비트코인에서 알트코인으로의 자금 이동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포트폴리오 다각화를 통해 위험을 분산하려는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특히 엑스알피와 같은 알트코인은 규제 이슈와 관련된 긍정적인 소식이 투자 심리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투자자 여러분께서는 이러한 시장 동향을 주의 깊게 살펴보시고 투자 결정을 내리실 때 신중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크므로 최신 정보와 뉴스를 지속적으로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최근 암호화폐 시장의 자금 흐름과 그 배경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